Oh yeah, I love you more than I can say.
안녕하십니까, Kansas harmo입니다. 네, 여기 시간으로 이십사 일, 사월 이십사 일 아침이 밝았습니다. 기다리던 시간이 이제 하루도 안 남은 것 같습니다. 이미 판결문은 print out 되어 있을 것입니다. 보통 판결문은 선고일 십 일 이전에 완성되어진다 하지 않습니까? 그렇습니다. 천구백팔십 년대에 유행했던 레오 세이어가 부른 팝송 More Than I Can Say, 네, 다시 말하면 말로 다 할 수 없을 만큼, 네, 할 말은 또 얼마든지 더 할 수 있는데 그러나 아, 어떻게 더 말할 수 없을 만큼, 아, 그런 예, 내용의 제목의 가사, 그런 제목의 팝송인데, 물론 이 첫 노래의 첫 가사는 I love you more than I can say, 내가 말할 수 있는 것보다, 내가 표현할 수 있는 것보다 더 사랑합니다. 이런 가사의 내용이 첫 줄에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? 우리가 많이 들어서 알 수 있는 노래인데 <laughs> 아침부터 제가 이렇게 장황하게 이 노래를 설명하는 이유는, 네, 우리가 젊었을 때 이 노래는 한 번씩 어쩌면 들어는 봤을 겁니다. 물론 저도 그 당시에 들어는 봤지만 아직까지 한 번도 불러본 적이 없습니다. 네, 그래서 오늘 어제 저녁에 제가 한번 이 노래를 불러서 녹음을 해 놓았습니다. 그래서 아침에 다시 한번 틀어놓고 이것을 배경음악으로 만들어 보았습니다. 아이고야. 김호중 아티스트의 이 선고 기일이 이제 하루 앞을 앞에 놓고 이제 할 말도 많고 또 더 표현하고 주고 싶은 말도 많고 언론에 대해서 반박하고 싶은 말도 많이 있지만 오늘은 숨을 죽이면서 기다리고 지켜보고 있습니다. 네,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이미 판결문은 작성되어 완성되어 놓고 있을 것입니다. 네, 그 결과는 이미 나와 있을 것이지만 일 심과는 달리 항소심 대등재판부에서의 합의부 재판부에서의 선고 결과는 변호사님들에 의해서 충분히 검찰이 주장한 것에 대해서 평행선을 놓고 달리다가 반전되었을 것으로 저는 예상이 됩니다. 그러나 인생을 살면서 가던 길 멈추고 뒤돌아보니 걸어온 길도 또한 우리가 어떻게 걸어왔는지도 모르지 않습니까? 또 우리의 갈 길도 앞으로 갈 길도 우리는 알 수 없는 길을 걷는 것이 인생길인데 이제 어디로 갈 것인가? 지금부터 또 어떤 길로 흘러갈 것인가? 걱정보다는 이제는 주어진 나의 길을 어제 모르던 길을 걸어왔듯이 내일도 모르는 길을 또 달려가야만 합니다. 그런데 소망과 꿈과 계획을 가지고 달려가는 것과 그냥 무작정 가는 것하고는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누구나 다 잘 아시듯이 우리의 인생길을 걸어가면서 이러한 포인트 포인트를 짚고서 살아간다면 그래도 행복한 길, 보람된 길을 살아갈 것입니다. 선고를 얼마 몇 시간 앞둔 이 시점에 Kansas harmo가 정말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할 말은 말로는 다 할 수 없지만은 할 말은 많지만 하지만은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을 줄이면서 우리의 달려왔던 그 길이 우리가 어떻게 왔는지는 모르지만 또 달려갈 길도 인생길에 우리는 모르지만 그러나 우리는 꿈과 소망과 계획을 가지고 달려갈 때에 보람된 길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같이 공유해 보면서 Kansas harmo 이렇게 말씀을 전해보면서 레오 세이어가 부른 More Than I Can Say의 뒷부분을 잠깐 들어보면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. 건강하시고 평강하십시오. 안녕히 계십시오. 감사합니다. Kansas harmo였습니다.
Oh yeah, I love you more than I can say. I love you twice as much tomorrow. Love you more than I can say.